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한시련 중앙회장에 출마하기로 결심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된 남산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4차 산업과 코로나 등으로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각장애계의 현실은 암울하기만 합니다. 우리의 정당한 복지와 권리를 지키기는커녕 정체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타 장애계에 우리의 몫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근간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는 답답한 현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번에 벌어진 한시련의 당선 무효 소송에 대해서 아쉬움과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장애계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자신들의 숙원 사업을 관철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 가운데 반복되는 내부 싸움과 소송으로 식물연합회가 되어버린 우리 한시련은 회원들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려 20년 동안이나 이러한 행태를 반복하는 가운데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저는 최근 1년 동안 전국을 다니며 많은 지회장님들을 만나면서 현장의 어려움과 중앙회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한시련의 변화를 요구하는 회원들의 간절한 목소리도 들었습니다. 시각장애계가 오랜 동안 지속되어 온 정체와 퇴보를 극복하고 발전하려면 우리 한시련 중앙회가 강력한 리더십을 갖춘 정책 중심의 중앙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한시련 중앙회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살아온 과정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1984년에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 입학하고 89년에 졸업했습니다. 한참 꿈을 펼쳐야 할 30대 중반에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1급 시각장애인이 되면서 시각장애인으로서의 숙명적인 삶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후 정보격차 해소 운동을 하면서 시각장애인 컴퓨터 무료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고, 국내 최초로 화면 해설 영화와 화면 해설 수신기를 개발하여 신지식인 대통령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2004년에는 한국 RP협회 초대 회장을 지내기도 하였으며 이후 서초동 안마수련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졸업 후에 시술소 알바 대타, 안마원 운영을 하면서 우리 시각장애인의 아픈 현실을 몸으로 느끼기도 하였습니다. 2014년에는 서울시각장애인연합회 회장에 당선되었고 이후 서울시 명예시장을 역임하면서 장애인 바우처 택시 제도를 최초로 창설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감사 임기를 마치고 퇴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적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시각장애인으로서 살아오면서 느꼈던 서글픔과 아픔을 투쟁의 에너지로 바꾸고자 합니다. 회원들 위에서 군림하는 한시련이 아니라 회원들 옆에서 같이 걷는 그런 한시련을 만들고자 합니다. 치밀하게 준비된 한 발 앞선 정책들을 가지고 정부, 국회, 지자체를 상대로 우리의 권익을 쟁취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개혁의 중심에 서서 회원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굳건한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저의 공약은 다음 기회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선 정책 중심의 한시련으로의 구조 개편, 선거제도의 개선, 모든 지회의 주간보호센터의 설치, 지회에 대한 강력한 지원책 마련, 스마트폰과 인터넷, 터치식 전자제품의 접근성 해결, 그 밖에 시각장애인 현안 문제의 해결 등의 많은 분야에서 변화와 발전을 확실히 만들어낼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분들의 댁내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